안녕하세요. 저희는 숭실대학교 홍보대사 미소 16기
21학번 이민영, 반갑습니다.
이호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여기 숭실의 봄 기념품 키트가 있는데요. 이 숭실의 봄 기념품 키트는 코로나19로 인하여 비대면 수업 진행으로 지쳐있는 신입생들을 위로 및 격려하기 위해서 숭실대학교에서 제작하였다고 합니다.
또 이번에 5월 성년의 날을 맞이해서 숭실대학교에서 성년으로서 새로운 시작을 맞이하는 신입생들 응원하기 위해 봄 키트를 준비했다고 합니다. 그럼 열어볼까요?
그럼 한번 다 같이 열어볼까요? 우와.
네, 첫 번째로 보이는 게 이 카드 패키지인데요. 네, 여기 보시면 이렇게 우리 학교의 상징인 백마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한번 빼볼게요.
이렇게 카드를 빼니까 백마가 달리는 듯한 느낌이 나네요.
네, 이렇게 보시면 백마가 달리는 느낌도 날 수 있는 이런 카드가 있고요. 다음 이거 한번 빼볼게요. 그래서 여기를 보시면 카드가 있는데요. 우리 숭실대학교 총장님이 이렇게 우리 신입생들을 위해서 간단한 서신을 써주셨습니다. 그래서 한 번씩 읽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으로는 저희 숭실대학교의 건물을 일러스트로 그린 엽서가 있는데요. 혹시 이 건물들이 어디인지 아시나요?
네, 여기는 이제 중앙도서관인데요. 우리 숭실대학교 재학생분들이 공부를 하거나 과제를 하는 그런 장소로 이용되는 곳이고, 옆에는 주로 공과대학 학생들이 이용하는 형남공학관입니다.
여기 뒷면에 특이한 점이 보이시지 않으신가요?
네, 뒷면에 보시면 이렇게 QR코드가 있는데요. QR코드를 찍고 들어가시면 숭실의 봄 영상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한번 들어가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들어있는 거는 여기에 스티커가 들어가 있는데요. 네, 여기 보시면 우리 학교의 마스코트인 슝슝이와 그리고 우리 학교의 교화인 옥툴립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핸드폰에 붙이거나 아니면은 노트북에 붙이셔도 이쁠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으로는 다이어리가 들어있는데요. 이거 한번 겉에 재질을 한번 만져보시겠어요?
되게 재질이 좋은 것 같은데요?
네, 가죽 재질로 되어 있어서 되게 고급스러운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뒤쪽에도 숭실대학교 마크가 음각으로 새겨져 있어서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이 듭니다. 그럼 한번 다 같이 펼쳐볼까요? 여기 펼쳐보시면 전공 역량 로드맵 안내라고 적혀져 있는데요. 여기는 어떻게 공부를 하면 좋을지 단계적으로 적혀 있어서 신입생들이 여기 QR코드도 들어가 보면서 한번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신입생분들이 많은 정보를 얻기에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뒤에 보시면은 숭실대학교의 사진 같은 게 있는데요. 이런 사진이랑 또 여러 가지 학교 사진들이 들어가 있는데, 우리 숭실대학교 신입생들이 코로나로 인해 오지 못하는 거를 이런 사진으로나마 만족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있어서 굉장히 좋은 다이어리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으로 보여드릴 것은 가장 큰 부피를 차지하고 있는 이것인데요. 혹시 이게 어떤 것 같아 보이시나요?
The Scent of 숭실이라고 적혀져 있는 걸 봐서는 향수나 향초가 아닐까 생각되는데요.
이거를 열어보시면 이렇게 카드와 이렇게 향초가 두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카드를 먼저 열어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무한을 지고 영원을 보는 숭실인의 지향, 이어받은 잠재력과 통찰력, 세상은 놀라게 될 것입니다. 숭실은 그 지향을 향기로 전합니다. 이런 글귀가 쓰여져 있는데요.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두 개의 향초가 들어가 있다고 했는데, 하나는 이제 평양 숭실대학교, 그 다음에 하나는 서울 숭실대학교 향기를 담고 있다고 합니다. 하나 먼저 평양 숭실대학교는 이제 숭실대학교는 1897년 평양에서 개교를 하게 되었는데요. 그때 향을 담은 게 이 평양 향초라고 합니다. 한번 맡아보실래요?
오, 냄새가 아주 약간 고급스러운 냄새가 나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숭실대학교는 1897년 평양에서 개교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1938년 일제강점기의 신사참배 거부로 문을 닫게 되고, 그 다음에 1954년 이곳 상도동에서 서울 캠퍼스를 열게 되는데요. 그때 서울 캠퍼스의 향기를 담은 게 이 향초라고 합니다. 이 향초도 한번 맡아볼게요. 조금 더
평양 냄새보다 약간 더 산뜻한 냄새가 나는 것 같아요.
보다는 살짝 산뜻한 냄새가 나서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자기 전에 피우시거나 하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숭실의 봄 키트를 언박싱 해 보았는데요.
신입생 여러분을 생각하는 숭실대학교의 마음이 잘 전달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나중에 캠퍼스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